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1학번 외침 2년차 SNS팀 팀장 조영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20학번 외침 1년 6개월 차 가람 외침이입니다.
저는 외침 3년차 전체 부회장 수빈 외침입니다.
저는 외침 1년차 사나외침입니다.
SNS팀은 우리 대학을 홍보하는 카드뉴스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외침이들의 공통 업무인 지식인 답변이나 피플허브, 그리고 수만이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주도해서 답변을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기획하는 이벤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전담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올라갔던 중간고사 이벤트나 나의 가을 여행 같은 이벤트도 저희 SNS팀에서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가족 같은 분위기를 추구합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위해서 수빈 언니가 많이 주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라떼는 말이야. <laughs> 일단 저희까지만 해도 SNS팀 시작하기 전이랑 마칠 때 부르는 노래가 있었어요. 한번 가능하신가요?
아니요. <laughs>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제가 팀장 일적에 로고송을 만들었었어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시작. 에에에에스엔에스팀 외침이 이런 로고송을 만들었었는데 이 로고송을 만든 이유가 아무래도 영상팀은 영상 소스도 많고 확실히 재밌는 아이디어가 많이 오고 가는데 SN팀은 우중충하게 쳐져가지고 우리는 정보 전달 위주의 카드뉴스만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회의 분위기가 처져 있는 게 조금 마음이 쓰여서 맨 처음 시작할 때 한번 로고송 부르고 끝날 때 로고송 부르고 해서 분위기를 좀 이렇게 밝게 띄우자 했는데 조영은 왜 없앴냐고.
외침이. <laughs>
<laughs> 왜 없앴냐고!
근데 이거 팀원들이 할 때마다 말을 같이 해줘야 되는데 <laughs> 수빈이만 열심히 하고.
<laughs> 나만 <laughs> 다들 아 이러고 있고.
<laughs> 하여튼 그래도 분위기 좋았어요.
맞아. 우린 좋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팀에서 제가 제일 나이가 많은데 놀림을 제일 많이 당하고 있어요. 최소 하루에 10번 이상은 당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옆에 계시는 팀장님이 제일 많이 놀리고 계세요. <laughs> 솔직히 팀장님 인정하시나요?
아니에요.
아, 인정 안 하신다고요? <laughs> 네, 그런 걸로 하고요.
네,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이렇게 팀 분위기가 매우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저는 이게 기수마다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이번 기수는 약간 서로 장난도 치고 이러면서 분위기가 되게 좋고 재밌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리고 약간 지금 영은이 팀장님이 이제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이렇게 하향 전달식이 아니라 다 같이 이 템플릿이나 이런 이벤트 하는 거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서 스타트업처럼 그렇게 같이 서로 의견도 조합해가면서 해서 저는 이번 분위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망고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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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보드!
일단 저희가 들어오면서 저는 망고보드로 업무를 배워가지고 이게 좀 더 친숙한 느낌이 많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도 망고보드를 제일 처음 접하기도 했고 지금도 망고보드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망고보드가 제일 편한데, 근데 이제 또 쓰다 보면 템플릿이 없을 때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계속 똑같은 템플릿을 쓸 수 없으니까 미림 캠퍼스도 같이 겸용해서 쓰는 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제 카드뉴스 잘 만드는 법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만들었던 템플릿을 보여드리자면
집중하세요. 여기 전 SN팀 팀장님. <laughs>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글씨를 넣기보다 대상 뒤에 이렇게 도형을 넣음으로써 좀 더 꽉 찬 느낌 줄 수 있고, 그리고 글씨 뒤에 이렇게 텍스트 배경 넣으면 또 이 글씨가 강조돼 보여요. 이렇게도 되는데 전 요렇게도 하거든요. 이 글씨 배경에 이렇게 큰 상자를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상자를 넣음으로써 더 딱 정갈하게 정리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텍스트만 넣는 것보다 뒤에 도형이나 텍스트 배경을 넣어서 좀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저 카드뉴스 잘 못 만들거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도 카드뉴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좀 받았어요. 그런데 <laughs> 카드뉴스를 만들려면 센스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저처럼 약간 센스가 그렇게 뛰어나지 않다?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와서 다 가르쳐 주거든요. 팀장님도 도와주시고 <laughs> 센스가 없더라도 배우면 되니까.
그리고 망고보드나 미리캔버스를 써보지 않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서 아, 나 해본 적 없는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도 그거를 써본 적 없다가 들어와서 잘하게 된 거라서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SNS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수시 모집이나 정시 모집, 면접고사 관련해서 이제 카드뉴스를 많이 만들게 되는데 그 기간에는 입시 전화가 진짜 많이 와요. 그래서 사무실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전화를 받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저도 좀 멘붕이 오기도 해요.
이제 전화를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이제 힘들었던 경험은 아니고 이제 입학 홍보팀으로 되게 전화가 많이 와요. 약간 누가 부산외국어대학교 대표 전화번호는 이거야 라고 말한 듯이 이 모든 전화가 입학팀으로 되게 많이 오거든요. 제가 이제 늘 그랬듯이 이제 저희 자리로 전화가 와서 제가 받았어요. 설명을 해드렸는데 학생 포털 시스템에 공인 결석 신청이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학과 소개 카드뉴스.
아, 진짜 힘들죠, 이런 거.
<laughs> 진짜 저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은데?
모든 학과 거를 다 만들어야 되니까.
학과 소개 카드뉴스는 시리즈 제작물이다 보니까 한 사람이 템플릿을 만들면 그거를 복사해서 색깔 바꾸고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건데, 근데 그게 아이디어가 또 고갈되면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생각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단기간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치.
시간도 좀 촉박하면 제가 더 쫓기는 기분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 거 면에 있어서 힘들었던 부분.
저는 힘들었던 경험은 딱히 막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업무적으로는. 근데 이제 제가 전 팀장이기도 하고 전체 부회장으로서 영은이를 보조하고 있는데 애들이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또 시기적으로 잘 올려야 되고 팀장님께서도 그거 언제 다 올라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빨리 올려야 되는 건 맞는데 또 애들은 또 거의 울면서 만들고 있어요. 약간 그런 상황 쪽에서 딜레마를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들어와서 카드뉴스 만들면서 저의 카드뉴스 실력을 제가 처음이랑 지금이랑 알잖아요. 그걸 딱 비교해봤을 때 카드뉴스 실력 좀 늘었는데? 하는 느낌을 저 스스로 받았거든요. 어때요? 는 것 같아요?
근데 넌 처음부터 잘했어. <laughs> 잘하니까 이제 SN팀으로 영입을 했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SNS 팀 업무들이 평상시에 솔직히 잘 하는 일들이 아니잖아요. 특히나 뭐 카드 뉴스를 만들거나 이벤트 기획 같은 거는 학교 생활하면서 조금 잘 안 하게 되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약간 주변 친구들도 되게 이벤트 기획한다, 카드 뉴스를 만든다 하면 신기해하기도 하고 그런 점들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외침에 너무 들어오고 싶었던 사람이어가지고 1학년 1학기 때부터 들어왔는데 그때 이제 저만의 카드뉴스를 만들고 저만의 이제 블로그를 작성을 해서 올렸는데 그게 너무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막 가족 단톡에 아 제가 처음으로 올린 거다 이렇게 했는데 블로그는 막 소통하는 그런 공간이 아니었어서 하트 같은 댓글 이런 게 하나 달릴까 말까 였는데 제가 처음 올렸던 그 게시물은 온 가족이 총출동해서 하트가 대여섯 개 정도 달렸던 기억이 있어요. 살짝 감동받기도 했고 아, 이 일이 정말 뿌듯한 일이구나 싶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1학년 입학하자마자 홍보대사를 하게 된 케이스인데 이제 딱 저까지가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수업을, 전체 비대면 수업을 할 때였어요. 동기들이랑도 그냥 줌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얘가 누군지도 모르고 했는데 이제 그때 홍보대사는 근무는 나왔었거든요, 학교로. 그래서 홍보대사를 하는 덕분에 이제 좋은 언니 선배들을 알게 되고 후배들도 알게 되고 해서 되게 좋았고, 이제 홍보대사를 하면 이런 일적인 부분도 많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지만 좋은 인연을 되게 많이 만난 게 제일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SN팀에서 이런 사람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약간 센스 있고 유연하게 무슨 일이 들어와도 이제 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물론 그런 분들이 좀 카드 뉴스를 좀 잘 만든다고는 생각을 하고 업무들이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당황하지 않고 이제 혼자서 잘 해내는 그런 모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센스 있고 조금 유연하게 대처를 잘하는 분들을 추천합니다.
네, 저도 같은 맥락인데 일단 카드뉴스를 만들어 본 사람이 SNS팀에 들어오면 정말 좋겠죠? 근데 이제 그런 일은 학생회를 하지 않는 이상은 되게 만들어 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홍보대사를 들어와서 배운 케이스고 팀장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만들어 보지 않았다면 센스가 있는 사람을 추천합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만들어 본 적도 없고 센스도 조금 남들보다 부족한 것 같다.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자기가 배울 자세가 되어 있다면 충분히 들어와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 내가 이러한 부족한 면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했을 때 이렇게 되묻기보다는 약간 아, 이렇게 하면 더 내 실력이 늘 수 있구나. 이렇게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고 끝까지 가는 분이시라면 저는 SN팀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살짝 뜬금없는 말일 수 있는데 맞춤법을 좀 잘 아는 분이셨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저희가 카드뉴스를 만들 때 오탈자가 생겨버리면, 근데 이거를 컨펌해주시는 선생님들도 놓치는 경우가 많으세요. 좀 디자인적으로 보시니까. 근데 그거를 올리고 나서 다 SNS에 올렸는데 다른 팀원이 발견한다? 그러면 이걸 또 다시 또 수정해서 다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애초에 좀 잘 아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걸 틀렸을 때 저희가 홍보대사고 학교 공식적으로 올라가는 정보다 보니까 내용의 신뢰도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오탈자 같은 건 조심해서 올릴 수 있는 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맞아.
저희가 SNS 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보통 카드 뉴스를 만들기 좀 어렵지 않나, 아니면은 카드 뉴스 외에 업무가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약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경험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외침에 많은 지원 바랍니다.
2년 동안 하면서 한 학기 정도만 하고 나가는 친구들도 봤고 저처럼 오래 남아있는 친구들도 많이 봤는데 이제 보통 나가는 친구들의 공통적인 부분은 자기가 생각했던 홍보대사의 업무랑 달라서였던 것 같아요. 막상 와보니까 너무 할 게 많고 바쁘고 해서 이제 거기에 적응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SNS팀뿐만 아니라 영상팀, 콘텐츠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걸 보고도 나는 홍보대사가 하고 싶다 하면은 꼭 지원을 해주시길 바래요. 지원을 했다가 물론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자신이 정말 하고 싶다면 떨어지더라도 도전하다 보면은 홍보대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외침에서 3년이나 일한 만큼 제 대학 생활의 전부가 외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외침에 정말 애정이 깊은데, 그리고 제가 팀장과 부회장을 맡을 수 있었던 건 다른 분들이 저의 열정이나 이런 역량을 알아봐 주셨던 거니까 그런 점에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을 응대하고 제가 카드뉴스나 PPT 같은 제작물을 만드는 경우에도 자신감을 좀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어떤 대학생활의 활동보다 제일 좋은 활동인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 대학생활에 꽂힌 홍보대사 다들 한 번쯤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네. <laughs>
<laughs> 학과 생활뿐만 아니라 더 많은 다른 학과의 사람들과 어울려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꼭 홍보대사 저희 외침이 활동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외침 들어오시면 다들 좀 자기만의 그 갓생이라고 하죠. 갓생 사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다른 학과의 친구들도 알아갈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서 저도 같이 성장하거든요.
맞아, 맞아. 얘 진짜 이렇게 열심히 사네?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러면서.
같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는 점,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상으로 영은 외침이.
가람 외침이.
선아 외침이
수빈 외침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SNS 외침이.
SNS 팀 외침이 안녕! 보고 있나 준기 휘원 수빈? 로고송 부활시켜.